존경하는 정읍 시민과 고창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, 더 나은 미래 해결사 기호 1번 윤준병입니다. 치열했던 지난 민주당 경선에서 미래로의 진보 적임자로 윤준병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저 윤준병도 계속해서 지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우리는 지난 13일 동안 선거운동을 통해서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심판하고 대한민국과 정읍 고창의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자고 외쳐왔습니다. 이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본투표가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. 윤석열 정권의 지난 2년 어떠했습니까? 후한무치한 검찰 독재로 민주주의가 퇴행했습니다. 무능과 무책임으로 경제는 폭망했습니다. 오만과 독선으로 민생은 파탄했습니다. 오죽하면 못 살겠다 심판하자는 구호가 다시 나왔겠습니까? 그러나 투표해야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수 있습니다. 투표해야 우리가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직 투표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투표해 주시고 마지막 한 사람까지 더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압도적인 투표율로 민주당과 저 윤준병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. 투표해야 이깁니다. 투표하면 이깁니다. 감사합니다.